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국제뉴스 그리고 외교 이야기 지금 함께 출발합니다. 세계로 뻗을레오. 자, 국립외교원장 출신 홍현익 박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2시간 동안 기다리고 계시는 분입니다. 외교 안보 천공 전문가 김종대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요새 다른 방송 보니까 한복 입고서 막 뭐 하시던데.
가는 방송마다 캐릭터가 달라요. 승복 입고도 해서 108 연주 타고 다 해봤어 나는.
<laughs> 어디선 새마을 모자도 쓰시고.
불교 방송.
<laughs>
지금은 모범택시 운전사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만 왜 이렇게 평범하게
예.
아, 여기를 아주 그냥 가볍게 생각하십니다.
오세요? 예.
아니 여긴 그거 아니래도 너무 웃겨서 되는데 딴 방송하면 무미건조해서 좀 이거 텐션을 높이려고.
아. 아. 아, 다른 데 검은 도포 입고 계셔가지고 제가 너무 웃겼어요.
저희는 그러면 이번 주 금요일부터 쫄쫄이 입히겠습니다.
예.
아니 뭐 쫄쫄이 입던 뭐든 뭐 다 좋아요.
<laughs> 아, 진짜 대단한 활약하고 계십니다.
난 웬만한 건 다 소화가 돼.
아유,
예.
예.
훌륭하십니다. 우리 그 천공 전문가시니까 그냥 가십성으로 하나만 좀 여쭤보자면, 그 기시다 방문한 그날 기시다의 숙소
네. 네.
음.
롯데호텔.
롯데호텔에 <laughs>
예.
<laughs> 진짜 왜 갔어?
천공이 왜 등장했다고 보십니까?
글쎄 저는 거기가 밀실도 아니고 공개된 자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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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차 마시고 식사하는 데거든요.
네, 네.
몇 번 가봤던 데인데 거기에 천공이 나타났다는 거는 거의 국빈급 행차다.
어,
그래서 이건 기시다에게 기를 주고 기를 받기 위해 기가 오고 가는 기시다.
어.
이거 아닌가.
<laughs> 당신 기시더라, 기시다. 네.
그렇지. 기가 씨다.
어.
나도 씨다.
아, 그런 뭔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뭔가 그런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예, 그렇습니다. 이건 형이상학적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
예, 우리가 아는 수준의 문제가 아닐
아,
만약에
거예요.
네.
예.
연관성이 있다면 진짜 무슨 너무 예.
진짜 이건 뭐, 아니 뭐 지금 저가 아니더라도 지금 나라는 엉망인데
예.
네.
맞아요.
저것까지 보태진다면 아유, 해외에서 어떻게 볼까?
네. 네. 하늘이 내려준 지도자라 그랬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을.
아, 천공이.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또 태양의 나라에서 오셨으니까 이렇게 덤으로는 기로서 통합하는 이런 의미가 아닐까.
네. 아,
굉장히 그 형이상학적 해석이에요.
네.
예.
그럼 미국에도 나타나고 그랬으니까 뭔가 그러니까요.
뉴욕에 갔었잖아. 뉴욕에.
뉴욕.
그럼 뭔가 좀 참 공교롭긴 해요.
예. 아니 원래 해외 사업을 많이 하세요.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예, 한국 차의 세계화 사업도 하고.
네.
음.
그래서 지금은 이 국내 인물이 아니에요. 자꾸 착각을 하는데 굉장히 글로벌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이 대화에는 홍현익 박사님은 결코 끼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아. <laughs> 너무 멀찍이 떨어지시네요.
예. 그렇죠. 괜히 말 섞으셨다 같이 고발당해.
<laughs>
<laughs> 자, 예전 같으면 이거 뭐 이런 것까지 합니까? 이럴 텐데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아, 맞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가십성으로 다룰 만한 사안이 아니야. 아, 사실 조금만 무거운 이슈입니다.
음.
이조차도. 자, 그러나 오늘은 이제 국제뉴스 함께 좀 다뤄봐야 되는데 이제 미 대선 앞두고 미 대선 이슈가 국제 이슈 중에서는 뭐 가장 큰 이슈입니다.
네.
아, 그런데 그런 와중에 대한민국 안보실 제2차장 김태효 차장이 1차장 김태효 차장이 와, 정말 상상할 수 없는 말썽을 피웠어요.
음. 음. 네.
뭐라고 했냐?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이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될 경우에는 외교 안보 참모들 이분들을 상대했을 때 제가 좀 가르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워낙 몰라 쟤네들은. 나 처음 들어보는 애들이야.
네.
그래 내가 좀 외교 안보를 좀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된다면 미국의 안보 우산이 국제적으로 약화가 될 테니까 분쟁 지역의 안보 불안이 막 증대되겠죠.
네. 음. 음. 네.
그러면 우리의 방위 수출 기회가 생길 겁니다. 이런 정말 어떻게 보면 패륜적인 발언까지 해버렸습니다.
와, 그거 이용해 돈 벌자고?
이거는 뭐 제가 지어낸 거 아니잖아요. 예, 실제 이 강연에서 한 발언이잖아요.
예. 실제 발언.
네.
예, 왜 자꾸 우려의 표정을 지어가지고.
글쎄 뭐 한마디로 조금 비호해 준다면, 조금 왜 그랬냐를 좀 이해해 주는 관점에서 본다면,
네, 아, 김태효를. 네.
음.
필 고든이라고 이제 그 부통령 카멜라 해리스의 국가안보 보좌관이거든요.
네.
이 사람이 중동과 유럽 전문가이기 때문에 한반도 문제는 잘 모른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소통해야 된다.
아.
소통해서 정보를 많이 줘서 한반도 문제에 보다 해박하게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는 <laughs> 아니,
아, 이건 쉴드가 안 되네.
음.
그러니까 소통을 교육시킨다 <laughs> 얘기를 해가지고
<laughs> 네. 이게 외교의 언어는 아니잖아요.
외교가 아니라 제가 이 말을 듣고 솔직히 느낀 거는 실제로 김태효 차장이 미국인들 만나서 협상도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럴 때는 아마 그들의 얘기를 주로 다 받아주고 가르치기는커녕 그들에게 가르침을 많이 받을 텐데
아. 아, 오히려.
그날의 청중들을 보면 김태효 박사를 따르는 사람들 또 김태효한테 뭐 잘 보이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음. 아.
아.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허세를 부린 게
센 척한 거네.
허세.
아닌가.
예.
그러니까 이게 호가호위라 그러잖아요.
네.
자기 뒤에 대통령이 있으니까 나는 이런 사람이야. 미국 애들도 내가 가르쳐.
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음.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하셨듯이 외교란 거는 정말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서희처럼 말 몇 마디로 강동육주를 얻어올 수 있는데 이거는 만약에 커멜라 해리스가 당선이 되면 그리고 필 고든이 국가안보보좌관이 되면 뭔가 한국의 윤석열 정부의 참모하고는 얘기하고 싶지 않다 뭐 이런 게 되지 않겠어요?
네. 문제 되겠죠. 아니 근데 실제로 지금 해리스를 돕고 있는 한국계 미 하원 의원 앤디 김이라고 있어요.
예. 음. 음.
앤디 김이 한마디 했어요.
네.
김태효 너보다 내가 더 잘 알아.
아.
한마디 했습니다. 실제로.
네, 요 대목에서 우리가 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건 뭐냐면은 이 정부 초기에 김태효 안보실 차장에 대한 세간의 인물평이 미국 통이라 그랬어요. 이 점에 미국 사람들이 제일 의아해했거든요.
음.
미국에서 석사 박사 받은 사람이다.
음.
그걸 미국 통이라고 하냐.
음.
미국 통이라고 할 때는 주로 학계 오피니언 리더의 인적인 네트워크와 영향력과 문화에 대한 이해를 갖는 사람을 우리가 미국 통이라고 하지.
음. 네.
그냥 거기서 석사 박사 받은 사람을 미국 통이라고 하지 않거든요.
아.
음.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이 정부의 어떤 주요 미국하고 통로고 미국 통이다 이렇게 알려져 왔던 게 대부분 거품이란 말이에요.
음.
여기에서 실제로 그 해리스 참모 두 사람, 예를 들어서 필 고든이나 크리스 쿤스, 예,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미국 외교가에서 조금만 알아보면 다 알만한
쿤스. 예.
아, 그래요?
사람들이에요. 예.
음.
아.
그러니까 결국 자기가 미국에 끈이 없는 거야. 잘 네트워크에 오피니언 뭐 이런 거 잘 모르는 거라고.
아. 아.
거기에다가 이 저기 김태효 차장의 그 전공이 비교 정치입니다. 그래,
뭐요?
비교?
비교 정치.
비교 정치가 뭐예요?
그러니까 저기 상이한 정치 체제를 비교해서
음.
네네.
국제 정치 중에 한 부류예요.
네.
네.
예, 이래가지고 뭐 어떤 그 저기 세력 균형이나 우리 정통 이론의 어떤 걸 그렇게 그다지 뭐 저기 학습한 것도 아니고 약간의 어떤 비주류 냄새가 나요.
네.
그러다 보니까 마치 이 양반이 미국 통인 것처럼 지난 2년간 이렇게 주위에 알려지고 행세해 왔던 거는 다분히 허세고 과장이라는 거예요. 굳이 이 건이 아니라 하더라도.
음. 네.
그런데다가 이제 가르치겠다 이렇게 한 거는 이 한국의 이제 그 대사관의 그 폴밀 뭐 정치군사팀 같은 데서 미국의 전문으로 보고됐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한국의 주요 당국자 발언이니까 중요한 전문으로 해서 가거든요.
뭐 그렇겠지. 뭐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이런 게 영향을 예.
한 걸음만 더 들어가서 보면 이 김태효 차장은 한마디로 네오콘과 비슷해요.
네.
그 옛날에 2000년대 초반에 부시 행정부 때 9.11 테러 나고 그 딕 체니라든지 존 볼튼 유명한 사람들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울포비츠 뭐 이런 사람들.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세계관이 세계는 선과 악으로 나눠져 있다.
럼스펠드.
음.
음.
따라서 지금 미국과 일본처럼 선한 나라하고는 집중적으로 이게 열애를 해야 되고 북한이나 중국, 러시아처럼 권위주의 나쁜 나라들한테는 사정없이 강하게 힘으로 몰아쳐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진데 이 필 고든이라는 사람은 상당히 이 절제와 이성을 중요하고 실용적 국제주의자예요.
음. 박살 내야 돼. 박살 내야 돼. 네. 어.
그러니까 그리고 지금 바이든만 하더라도 민주주의 대 권위주의라고 하는 이분법적으로 세계를 갈라서 지금 한미동맹을 계속 강화하면서 한국을 대중 그
어.
음.
견제 노선에 세우는 거 아니에요. 근데 김태효 씨 입장에서 보면 필 고든 같은 사람은 그게 아닌 거예요. 이 민주주의 대 권위주의로 나누는 데서 약간 주저하는 사람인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가 뭔가 껄끄러운 거예요. 그런 거를 좀 거리감을 두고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해봅니다.
어. 아니 그리고 반면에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 한 발언.
네. 음.
저는 이거는 진짜 너무 심각한 발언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되면 국제적으로 분쟁이 많이 일어날 테니까 우리 돈 많이 벌을 거야. 와, 이런 얘기 합니까?
절대로 하면 안 되죠. 절대로 하면 안 되고, 예.
예, 이거는 아주 수치스러운 발언이죠.
야.
수치스럽죠?
예, 굉장히 수치스러운 발언이고 이 저 외교적 언사에 아주 저 뭐냐 그 오물을 뿌리는 난 아주 이건 망언이다고 저는 봐요.
수치스럽고. 예. 오물이야. 아, 오물풍선이죠, 이거.
예, 예,
오물 말풍선.
특히 중요한 게 이 윤석열 정부는 이념 외교, 가치 외교한다 그러잖아요.
네.
그 이념과 가치가 뭐예요? 민주주의, 인권, 뭐 정의는 아니고 법치주의 뭐 이런 거잖아요. 자유. 그런데 전쟁하면 우리 돈 많이 번다?
와.
이건 아니죠. 마치 그 일본에 대해서
와.
음.
대한민국의 그 강제징용당하고 또 그 성노예로 그 젊은 어린 소녀들 끌려가 가지고서는 최악의 인권을 처참하게 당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분들을 위로해주고 이분들의 소원을 성취시켜주는 게 아니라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일본의 손을 들어주는 이게 이념 외교 가치 외교예요?
네. 아.
네, 완전히 이율배반적인 외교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혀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게 그분들 머릿속에서는 그게 이상하지가 않은 모양이에요.
아. 아,
근데 제가 저한테는 이념 외교 가치 외교란 게 대일 외교에서 이념 외교 가치 외교를 완전히 포기하고 이념 외교 가치 외교라는 거예요.
예.
그렇지.
민주주의 국가끼리 협력해야 된다.
네.
네.
근데 우리나라 대통령이지 일본의 총리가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한국 국민의 이 그 인권이 처참하게 이 말살된 거에 대해서 변호해주고 도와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를 그냥 북한을 나무라면서 우리 그 항일 독립운동하는 사람들도 하나도 저 그 추모하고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일본의 강제 합병과 일제 통치를 합법화시켜주는 그런 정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네.
음.
이게 핵심입니다. 일제 통치는 합법적이었다.
네.
김문수 씨가 얘기하는 일제시대 우리 조상은 일본인이었다.
네.
음.
이게 일제시대 때는 일본이었다는 그게 우리 대한민국의 역대 정부가 가장 중시하던 거는 그 구한말부터 시작해서 우리는 일제에 의해서 강제 병합됐지만 그거는 불법 무효다.
무효다. 원천 무효다.
음.
그래서 우리 독립운동하고 항일운동하신 분들은 우리의 정말 민족 얼을 되살리고 민족 정기를 되살린 분으로 우리가 추모하고 찬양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분들 말씀은 광복절날 한마디도 안 하고
네.
음.
네.
일제의 그 우리 식민 통치한 거에 거의 그 합법화하는 그런 수준의 인사 정책
음.
네.
그리고 그 기념사 이런 걸 한 거에 대해서 너무 정말 가슴이 그냥 피가 나는 것
네.
피가
같아요.
아니 지금
정말.
나요.
좀 뭐 신난 것 같아요. 왜냐면 중일마 이럴 때 사실은 국민들은 화를 냈지만 혹시 칭찬을 받았나? 그래서 이렇게 기고만장한가?
아, 본인은 몰라요. 본인은 그 문제점을 전혀 모릅니다.
아.
예.
아, 김태효 본인.
그냥 상식적이고 순수한 마음으로 표현했다고 보는 거예요, 자기는.
그래요? 와 그럼 더 심각한데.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다른 세계에서 살죠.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 대선으로 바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음.
미 대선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그 경합 지역에서 초접전 양상인데요.
초접전.
예, 지난주에 그 뉴욕타임즈 여론조사가 민주당의 사기를 많이 올렸다 그랬는데 이게 보니까 한 저기 지금 상황에서 보면은 접전 지역에서 거의 따라붙거나 경합이다.
음.
따라붙는다는 건 트럼프가 따라붙었다는 거예요?
아니 해리스가 쌀 많이 엎었다.
해리스가? 아.
그런데 이게 사실 한 7개 주가 반반씩 나뉘는데 문제는 지금 저기 여론조사가 이게 유지되느냐 마느냐는 우리 한국 시간으로 11일 날 첫 번째 TV 토론에 모든 관심이 다
음.
그렇죠.
집중돼 있다고 봐야 되는데
네.
네.
지금 트럼프는 6번의 대선 TV 토론 경험이 있어요.
네.
해리스는 처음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 해리스가 이번에 어떻게 대비하느냐가 저 여론의 지형의 변화의 가장 큰 변수라는 거예요.
아, 이번 토론이.
그래서 심지어 어디까지 지금 준비를 하는가 보니까 해리스가 트럼프 역을 하나 세워놔. 빨간 넥타이 실제하고
음.
어.
모양도 비슷하게 옷도 좀 큼지막하게 입고 그다음에 무대 조명 심지어 연단까지 똑같이 설치하고 연습한다는 거예요.
음. 아.
그다음에 지금 그 민주당 정강 정책을 아주 심화 학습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기본기고 어떻게 하면 트럼프를 흥분시켜서 트럼프의 단점을 드러내게 하느냐.
네. 아, 흥분. 음.
그래가지고 두 가지 단어를 저기 유효적절하게 쓴다는 겁니다.
뭐예요?
첫째는 올드.
아, <laughs> 이제
아.
<laughs>
그래.
아 이제 바이든 없으니까.
정반대가 됐네.
그러니까 직접 그
어.
와,
연령을 생물학적으로 공격하지 않아도 아 그건 낡은
재밌다.
어.
생각이에요. 그거 고리타분해요.
정반대가 됐어.
음.
이런 식의 어떤 그 포인트를 잡아낸다거나 두 번째는 트럼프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방식인데
어. 네. 음.
음.
스몰이라는 단어에 또
왜요?
스몰이요?
적절하게 속 좁은 밴댕이 아까 왜 저
스몰은 왜? 아, 밴댕이.
음.
아, 네.
박지원 의원님 얘기하시듯이 이러면서 그건 시야가 좁아요. 그거는 아주 속 좁은 생각이에요.
아. 음.
요 두 단어가 트럼프를 가장 자극할 수 있다는 게 참모진들의 그 빅데이터 분석 결과야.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구사하되 저기 뭐야 적절히 흥분시키면서 본인은 피의자를 조사하는 검사의 품격을 조금 높여봐라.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준비에 거의 올인하고 있는 시간이에요. 지금 시간이.
네.
네.
아니 근데 그 트럼프는 흥분하는 게 잘 드러나지 않는 룰이 적용이 됐잖아요. 마이크를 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개입을 못해요.
그러면 트럼프한테 유리하겠네.
중간에 끼어들어야 되는데.
트럼프한테 유리하겠어 오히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런 그 자극적인 퍼포먼스, 연극적 요소를 끄집어내는 건데 그리고 발언 순서를 넘겨주는 거죠.
네. 음.
그럴 때 어떻게 하는가를 보는 거죠.
아, 어떻게 하느냐.
예.
근데 이제 그 사실 이게 계속 바뀌는데 바이든이 먼저 이걸 꺼놓고 하자 그렇게 제안을 해서 지금 해리스는 바이든한테 그냥 바톤만 넘겨받았잖아요.
마이크를. 네.
근데 새롭게 옛날에 힐러리 클린턴하고 트럼프하고 했을 때 그때는 마이크 다 켜놨거든요.
음.
음.
계속해서 개입하고 야지 놓고 뭐 그리고 빙빙 돌아다니면서 힐러리 클린턴 얘기하면 뒤에가 서가지고
<laughs> 어. 어.
네.
화면에 자기 얼굴이 나오고 힐러리 클린턴 뒤에서 이상한 게 나타나니까
예.
<laughs>
이제 그런 모습을 제가 많이 봤는데 지금은 해리스가 할 수 없이 이거는 그냥 그 바이든이 그렇게 정해놨기 때문에
네.
음.
따라줬는데 바이든은 그게 잘못 착각했던 거지.
음.
그게 트럼프가 계속 개입하게 놔둬야 이 사람 예의 없고 정말 이런
아.
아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이
아,
부각되는데.
되냐를 보여줄 수 있는 건데 근데
그렇지.
음.
아.
그래서 결국 사퇴까지 했는데
예, 그
네.
예.
패착이었어.
일단 아까 저 우리 김종대 의원님 얘기하신 거 한마디만 좀 약간 착오라고 저는 생각해서 말씀드리는데 지금 해리스가 조금 약간 밀리는 여론조사가 나온 거예요.
어, 네.
네.
해리스가 밀려요?
1%.
해리스가 계속해서 3, 2, 1% 차에서 2% 차, 3% 차, 5% 차까지 갔는데
음.
음.
지금 해리스를 지지하는 뉴욕타임즈는 진보잖아요. 그래서
네.
네.
민주당 편이라서.
네.
근데 뉴욕타임즈 여론조사가 트럼프가 1% 이기는 게 나온 거예요.
아.
음.
그래가지고 지금 모든 신문들에서 지금 다 야 이게 허니문이 끝났다라는 얘기가 지금 유행하고 있고요.
아. 음.
예.
해리스의 지금 상승세가 최소한 멈췄다 이런 얘기. 그다음에 격차는 줄어들고 있는 게 확실하고요.
음.
근데 드디어 역전하는 게 지금 나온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제가 그게 이제 어저께 오늘 나온 이제 뉴욕 타임즈니까 굉장히 공신력 있잖아요.
음.
근데 거기서 나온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Rust Belt라 그래서 위스콘신, 미시간, 펜실베니아 요 3개 주에다 그다음에 Sun Belt라 그래서 남부에 4개 주가 있는데 이 4개 주를 다 지더라도 뉴욕 타임즈에서는 지금 트럼프가 총체적인 점수에서는 앞섰잖아요.
네. 음.
1% 앞섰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Rust Belt 세 군데에서는 해리스가 앞선 거예요.
음.
네.
근데 이 Rust Belt 세 군데를 합치면 매직 넘버를 해리스가 달성해요. 그래서 만약에 뉴욕 타임스가 한 거는 총체적인 투표에서는 트럼프가 앞섰지만 Rust Belt 세 개를 합치면은 해리스의 선거인 단수가 270명이 돼. 270이 매직 넘버예요.
음.
근데 딱 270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Sun Belt에서 설사 네 곳이 다 지더라도
지더라도.
네.
애리조나 무슨 노스캐롤라이나, 조지아에서 다 지더라도 이기는 거예요.
음.
예.
딱 두 명 차로.
네.
네.
근데 그러나 이제 추세가 중요해서 추세가 지금 해리스는 굉장히 좀 초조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토론에서는 조금 밀릴 거를 누구나 다 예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트럼프는 지금 일곱 번째 토론이에요. 그래서 지금 힐러리 클린턴하고 세 번 했죠.
아.
그 바이든하고 두 번 했죠. 아, 여섯 번째군요. 여섯 번째 토론하는 거고 물론 해리스도 부통령 때 과거에 토론한 적 있지만 이건 대통령 토론은 좀 더 훨씬 무게감이 있잖아요.
음.
네.
그다음에 중요한 게 해리스는 자기의 그 이미지가 미국 국민들이 해리스를 지지하더라도 해리스가 누군지 잘 모른다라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근데 트럼프는 다 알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해리스는 요번에 딱 한 번의 토론에서 자기 이미지를 명확히 보여줘야 되고 해리스가 아직도 구체적인 정책을 제안해 놓은 게 없어요.
음.
그냥 그 어렴풋이만 다 얘기를 해놓고 이미지로.
그러면 국민들이 바라보는 그 느낌이 우리가 그 지난 대선 때 그 반기문 느낌 정도 될까요? 어떻습니까?
반기문 씨보다는 어떻게 보면 일단 부통령이고 여당이고 <laughs> 여당 아니 부통령인데 근데 해리스의 문제점은 뭐냐면 이 국경 문제, 이민 문제가 지금 아주 뜨거운 이슈잖아요.
그보다는 조금 더 알려져 있습니까? 아, 그러면 네. 네.
물가하고 국경 문제가 이민자 문제 제일 중요한데 해리스가 이 중남미 출신이라고 보고 인도계 중남미 출신이잖아요. 근데 그래서 이민 문제를 좀 맡아보라고 맡겼거든요. 근데 이민 문제를 하다가 거기서 인터뷰하는데 상당히 그 밀려가지고 이 인터뷰를 몇 년 동안 안 했어요, 거의.
음.
그러다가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불과 얼마 전에 지난달 말일 거예요. CNN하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것도 CNN은 그 해리스한테 우호적인 언론이거든요. 그래서 해리스로서는 굉장히 지금 중압감을 가지고 나를 알리고 나의 이미지를
어.
어.
만들고, 물론 뭐 젊고 패기 있고 이게 미래지향적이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김종대 의원님 얘기하시듯이 올드란 건 <laughs> 당신이 올드 노인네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나갈 텐데, 그러나 지금 사실 물가라든지 이민 문제라든지 또 국제정치 문제도 상당히 지금 밀리는 거거든요.
음. 음. 네.
이스라엘 문제도 해리스한테 마이너스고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이너스고, 그래서 해리스로서는 정말 선방하지 않으면 제가 볼 때는 이번 토론을 계기로 밀리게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어요.
네. 우리 박사님 말씀을 이제 종합을 해보자면 해리스가 조금 어렵게 대선 치르겠네요.
음.
왜냐하면 지난번에 제 나왔을 때 얘기하신 것처럼 샤이 트럼프가 또 있잖아요. 샤이
어.
아,
트럼프가 아주 없는 게 아니에요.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대선에 미국 대선에서처럼 여론조사를 못 믿을 만한 선거도 흔치 않습니다.
트럼프가 참 경쟁력 있네. 트럼프.
음.
그런데 사실 과거에 앨 고어, 힐러리 클린턴 다 여론조사에서 앞섰거든요.
네.
네.
심지어 투표에서도 앞섰어요.
그래요. 맞아요.
그리고 선거에선 졌다고요.
그렇지.
네.
졌어.
그런데 그때 지금 해리스가 지금 뭐 1% 2% 차이라 그러지만 그땐 더 앞서 나가고도 졌었거든요.
음.
네.
지난 20년간 민주당이 보통 선거 기준으로 여론조사에서 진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공화당 대통령 3번 나왔거든.
어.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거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불리하다고 봐야 돼요.
누가요?
음.
해리스가. 예.
해리스가.
네.
그런 어떤 과거의 관성으로 본다면은.
네.
예. 그래서 이번에 TV 토론이 사실은 그냥 굉장히 결정적인 격돌이라고 봅니다.
아, 그렇게 중요하구나.
힐러리 클린턴 같은 경우는 트럼프하고 하는데 두 달 전, 지금 딱 두 달 전이잖아요. 8주 남았어요. 근데 두 달 전에 여론조사에서 10% 이상으로 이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해리스는 최고로 이긴 게 5% 이내거든요.
네.
그러니까 10% 이상으로도 격차를 벌렸는데도 까보니까 압도적으로 져버렸거든요.
음.
아, 그러니.
그러니까 미국의 선거제도의 특성상 독식제도가 있기 때문에, 주별 독식제도 때문에 이게 어느 주에서 엄청나게 많이 이기고 다른 주에서 아슬아슬하게 지면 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그러니까 고루고루 조금씩 이기는 게 최고예요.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누가 돼도 걱정거리다 이거죠. <laughs>
한숨만 나옵니다.
그러면
전 심정적으로는 해리스가 이겼으면 좋겠는데 이게 해리스가 이기면은 그 북미 관계, 남북 관계는 계속 이렇게 갈 것
예.
아, 이거는 뭐
같고요.
예.
그냥
더군다나 지금 해리스가 이기면 우크라이나 전쟁도 좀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
그래요.
어.
또 이 이스라엘 분쟁도 그렇게 쉽게 안 끝날 것 같아요. 근데 트럼프는 그런 문제에 있어서는 트럼프가 굉장히 과격하고 이렇게 저 힘의 우위에 의한 뭐 국제 평화 얘기하지만 실제로는 트럼프는 확실한 거는 전쟁은 반드시 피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전쟁은 피하는데 경제 전쟁은
음.
경제 전쟁은 다르죠.
오히려 반대로.
아, 그거는 이제 반대로 가.
경제 전쟁은 또 다르죠.
그러니까 저기 지금 그 트럼프의 그 외교안보 참모들 투고한 걸 보면은 탈중국 하겠다는 걸 아예 저 기정사실화하고 있어요.
음.
기정사실화.
음.
예, 그래서 무역 전쟁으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보면 2차 대전도 경제 전쟁에서 시작된 거 아닙니까?
아.
네.
보호무역주의에서. 근데 아주 그 지금 나오는 그 강도가 셉니다, 이게.
네.
중국을 그냥 확실히 굴복시켜 버리겠다고. 예.
네. 아무튼 뭐 우리 입장에서는 누가 돼도 걱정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